네, 여러분은 직장에서 좋아하는 일로 일 인 기업을 준비하고 있진 않습니까? 저는 그런 분들을 도와서 실질적인 수익을 얻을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일 인기업 아카데미의 장영광입니다. 아, 네, 오늘은 부동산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사실 부동산에 관심 있는 그 분들이 제 주변에 꽤 많습니다. 왜냐면 제가 관심이 많기 때문에, 어, 그런 분들을 많이 만나고 있는데, 어, 직장인 분들 중에 부동산에 관심 있는 분들은 생각보다 많이 없어요. 그래서 이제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게 월세백이라는 프로젝트거든요. 일 년 동안 월세를 백만 원을 만들어 보는 거예요. 그래서 지난 시월부터 시작을 했는데, 아, 저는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 결국 지-, 지금 영입니다. 영. 예. 어려울 것 같고요. 아직은. 네, 올해는 뭐 만 원도 어려울 것 같고요. 뭐 해봐야죠. 근데 아, 지금 정부 정책에서는 그 월세 받는 사람들 또는 어떤 그 집을 투자 수단으로 쓰는 사람들을 거의 그 적폐로 보고 있어요. 굉장히 안 좋게 보고 있죠. 근데 절대 정부에 맞서면 안 돼요. 예. 정부의 말은 들어야 돼요. 군대에서, 음, 가장 그 심한 죄가 뭐냐면은 그 군법회의라고 하잖아요. 군법회의의 가장 그 악질은 뭐냐면은 괘씸죄예요. 예. 뭐 절도죄 이런 거, 성추행 이런 거보다 더 그 악행 괘씸죄. 근데 괘씸죄의 주요 항목은 뭐냐? 그 상관에 대한 모욕과 어떤 상관에 대한 지시를 괘씸하게 여긴 거예요. 근데 지금 정부 정책이 그 부동산에 대해서, 음, 안 좋게 보잖아요. 근데 굳이 내가 여기서 정부의 정책을 반해서, 어, 할 필요는 없다. 하지만 여러분들은 사표를 내셔야 되기 때문에 또는 퇴사 준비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이 정권이 끝나는 순간 또는 이 정권의 정책이 바뀌는 순간 빠르게, 어, 부동산에 대해서 기회를 잡으셔야 되기 때문에 준비를 꾸준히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. 사표 전에 월세백이 왜 중요한가? 이제 월세백이라는 이제 백만 원도 굉장히 중요한데 왜 이 프로젝트를 제가 하는가? 단순히 그냥 저 혼자 백만 원 벌자고 하는 건가? 아니면 여기에 어떤 의미를 제가 부여해서 하는 건가? 예, 지금부터 그 의미를 한번 <laughs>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실제로 월세 백만 원 버시는, 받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. 제 주변에. 저도 이전에는 누가 월세를 백만 원, 천만 원씩 받을까라고 생각했는데, 아, 정말 많은 분들이 아, 백만 원 이상, 천만 원씩 받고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와, 이분들의 어떤, 이분들하고 대화를 나누거나 이야기를 하-, 해보잖아요. 그러면은 뭔가 달라요. 그 직장인분들 또는 자기가 사업하시는 분들 상관없이 월세를 받고 있다는 그 자체에서 나오는 어떤 아우라가 있습니다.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우선은 여러분 직장인이잖아요. 이 영상을 보시는 대부분의 분들 직장인이신데 직장인분들의 거의 구십구 퍼센트는 을이에요. 어, 내가 갑, 나는 구매팀인데 나는 밑에 직원들 많은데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결국에는 어, 내가 구매팀이어도 회사 가면은 부장님한테 을이죠. 그 다음에 밑에 직원들 많아도 위에 임원한테는 또 을이죠. 예. 어, 근데 절대 갑이라는 존재가 있는데 절대 갑이 바로 어, 집주인입니다. 예. 물론 집주인도 정부 정책에 많이 휘둘리지만 정부 정책 신경 안 쓰는 투자를 하는 분이 있거든요. 그런 분들은 절대 갑이에요. 네. 그 집주인 위에 단계가 없잖아요. 뭐 빌딩주는 완전히 다른 영-, 영역이고. 그래서 마인드의 변화를 좀 줘야 되는데 직장에서 나와서 개인 사업을 하려면은 어, 집주인들이 굉장히 편하다고 생각하세요. 아, 월세 꼬박꼬박 받고 그 다음에 뭐 앉아있으면 돈을 받지 않은데 집주인 대부분 사람 절대 그런 말 안 합니다. 아, 돈 받는다는 것이 얼마나 힘들고 그 다음에 그 돈을 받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어떤 세팅, 그 다음에 구조, 그 다음에 내 투자 이런 게 굉장히 많은데 그거를 대부분, 어, 쉽게 생각하세요. 절대 쉬운 일이 아닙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갑의 역할을 한번 해본다는 거 굉장히 저는 중요하게 생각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월세를 백만 원 받는다. 그러면은 최소, 어, 뭐 한 번에 백만 원 받는 데도 있겠고, 어, 보통 한 이십만 원씩 다섯 집을 받으실 거예요. 그러면은 다섯 집의 어떤 주의, 그 우위에 있는 거잖아요. 그래서 그런 우위를 한번 경험해 보시는 게 굉장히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. 아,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이제 요겁니다. 이제 그 안정감인데, 어, 많은 이제 그 부동산 하신 분들이 하는 이유에 대해서 물어보면은 안정감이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. 그래서 아, 저 안정감이 과연 뭘까라는 생각을 했거든요. 근데, 어, 부동산이라는 게 사실 당장 돈이 안 돼요. 예, 뭐 월세를 받으시는 분들은 당장 뭐 십만 원, 이십만 원 또는 많게는 백만 원, 천만 원 이렇게, 어, 여러 가지 그 간접적인 수익이 들어오겠지만은, 어, 이걸로 먹고 살 수는 없잖아요. 백만 원 받고. 근데 왜 부동산을 자꾸 이제 강조하냐면은 안정감이 생겨요. 부동산 하다 보면은, 어, 내가 당장 돈이 없잖아요. 그래도 아, 내 뒤에는, 어, 부동산이 열 개가 있는데 또는 이십 개가 있는데 요런 안정감이 있어요. 그 얼마 전에 로또를 맞으신 분이 있어요. 십억짜리. 근데 이분이 온라인에 후기를 남겼는데 뭐 진짜인지 가짜인지 모르겠어요. 근데 글이 워낙 진솔돼서 로또 십억을 맞아서 이분이 한 일이 뭐냐면요. 음, 통장에 넣어 놓으셨어요. 그리고 그냥 옷 한 벌 멋있게 사입고 그냥 하던 일을 계속 하셨어요.
어, 나중에 쓰시려고 그러신 거죠. 근데 이분이 했던 말이, 아, 나는 로또를 맞고 나서 가장 좋은 건 내 삶이 변한 게 아니고 내 자신감이 변했다. 내 통장에 십억이 있다는 그 자신감, 현금 십억. 그게 나를 변화시켜줬다라는 말을 했거든요. 근데 저는 그게 맞다고 생각합니다. 어, 왜냐면은 보통 직장인들이 그 못하는 이유는 사표를 못 내고 또는 그 내가 음, 윗사람한테 대들지 못하는 이유 또는 내 말을 제대로 못하는 이유는 어, 결국 안정감이 없었거든요. 내가 이 회사를 그만두면은 난 그냥 아무것도 아니에요. 그리고 끝나요, 내 인생이. 요런 어, 불안감 속에 매일 사는데 그 부동산이라는 존재는 그런 거를 좀 어, 이겨내주는 그런 게 아닐까라는 생각하고요. 어, 결국 수익률인데 부동산 여러분 월세를 받으시면서 어, 수익률 나는 것들을 많이 찾아보세요. 그러니까 결국 민주주의에서는 또는 지금 자본주의에서는 투자를 할 수 있잖아요. 공산주의에서는 투자를 아예 못하는데 투자를 할 수 있는데 투자를 안 하는 분들은 어, 본인들 잘못이고요. 투자를 하려고 막 찾아다녀요. 투자 수단이 되게 많이 있죠. 주식, 부동산, 비트코인, 뭐 그림, 그 다음에 골드, 그 다음에 뭐 애견도 될 수 있고 여러 가지 있잖아요. 이런 수단을 찾아다니는 게 절대 나쁜 게 아니에요. 왜냐면 저희는 민주주의고 자본주의니까. 공산주의면 이건 정말 나쁜 거예요. 적폐죠. 네. 예, 가, 예, 갑자기 좀 말이 그렇게 되는데 하여튼 수익률이 높은 어, 그런 게 뭐가 있을까? 그리고 꾸준히 우상향하는 게 뭐가 있을까? 라고 찾아봤을 때 어, 주식도 있을 수 있고 부동산도 있을 수 있죠. 근데 주식은 공부를 많이 하셔야 돼요. 저도 지금 주식 공부를 좀 하고 있는데 많이 하셔야 되는데 과연 내가 그 주식을 계속 연구하고 분석할 시간이 있을까? 아니면 부동산 처음에 구매하긴 어려운데 한번 구매해 놓으면 그냥 기다리면 돼요. 내가 요런 스타일인가? 그러니까 결국 나를 좀 잘 아셔야 되는데 요 수익률 때문에 저는 어, 사표 전에 월세백을 좀 무조건 이뤄보시고 사표를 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네, 오늘은 좀 그 사표 전 월세백 프로젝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. 어, 꼭 저도 뭐 지금 하나씩 만들어가고 있는데 쉽진 않아요. 정말 쉽진 않고요. 정부 정책이 워낙 바뀌고 있어서 그걸 맞춰가는 것도 정말 어려운 걸 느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, 이게 꿈이 아니고 정말로 하실 수 있으니까 직장백처럼 어, 직장 나오기 전에 꼭 내 일 인 기업으로 백만 원, 월세로 백만 원, 또 다른 아이템으로 백만 원 이런 식으로 만들어 가신 것을 추천드립니다. 네, 감사합니다.